휴대용 미니 핸드 클립 선풍기, USB 충전, 조용한 데스크탑 선풍기, 고품질 학생 기숙사, 소형 냉각 환풍기 팬. 1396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휴대용 미니 핸드 클립 선풍기, USB 충전, 조용한 데스크탑 선풍기, 고품질 학생 기숙사, 소형 냉각 환풍기 팬. 1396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휴대용 미니 핸드 클립 선풍기, USB 충전, 조용한 데스크탑 선풍기, 고품질 학생 기숙사, 소형 냉각 환풍기 팬. 1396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휴대용 미니 핸드 클립 선풍기, USB 충전, 조용한 데스크탑 선풍기, 고품질 학생 기숙사, 소형 냉각 환풍기 팬. 1396원, 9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휴대용 미니 핸드 클립 선풍기, USB 충전, 조용한 데스크탑 선풍기, 고품질 학생 기숙사, 소형